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오늘은 이벤트 영상을 가져왔어요. 첫 이벤트 영상이고 구독자 이벤트고 어, 레드벨벳 굿즈로 준비했고 양식은 구독 여부를 했는지 그리고 소통률, 후기 여부, 하고 싶은 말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요. 어, 이벤트 참여해주시고 그 후 구독 취소하실 분들은 참여해주시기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구독 취소 안 하실 분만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마 우편비는 제가 부담할 것 같아요. 일단은 물품은 어, 진짜 소소한데 그래도 이벤트를 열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어, 일단은 요거는 알브이님 출처고 갈 때 다 출처 남길 거고 한 명 뽑을 예정입니다. 너무 도안이 이뻐요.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가고요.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제가 무중복으로 준비한 약간 램봉 같은 건데 일단 이거 플루티님 출처, 공주님 출처, 계속 공주님 출처입니다. 여기까지 공주님 출처고요. 알브이님 출처, 여기까지 알브이님 출처고 이거는 홀로그램이에요. 여기서부터는 공주님 출처, 그래서 알브이님 출처, 여기까지 알브이님 출처고요. 이거 슈님 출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님 출처고요. 멤버당 한 장씩 엽서예요. 스타들 재질인가? 진짜 완전 반짝반짝거리고 저도 딱 한 세트 있는 거 이벤트 물품으로 낼게요. 작아서 귀여워요. 밖에 약간 잡음이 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댕징님 출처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요. 어, 뒤에 쿠폰 있는데 이거는 빼서 들어갈 것 같아요. 진짜 이쁘죠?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엽서 마지막 소개할게요. 일단은 혜인님 출처, 댕징님 출처고 이것도 재질 진짜 신기한 재질입니다. 공주님 출처, 알비님 출처, 공주님 출처, 공주님 출처, 이거 마지막으로 치즈님 출처입니다. 이렇게 물품 소개가 끝났고요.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